안녕하세요. 저는 서양화가 김경남이라고 합니다. 저희 예술마당은 어, 어, 남녀노소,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전혀 그런 그 특별한 층이 아니고 다양한 연령층이 그림에 관심 있는 분들이 모여서 같이 그림을 어, 그 좀 전문적으로 배워보는 그런 지역 예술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그 이렇게 이 서양화를 전문적으로 좀 배우고 있고, 또 이런 서양화를 꼭 그 전문적인 대학을 나오지 않았지만 이렇게 아마추어적인 어, 이런 모임을 통해서 또 이렇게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그림을 그려서 이제 그 우리 지역으로서는 사실 서양화 예술 동아리는 이게 지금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꾸준히 해서 어, 다들 각자가 예술적인 재능이 굉장히 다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림 쪽으로도 많이 활동도 하고 싶어 시, 하실 수도 있으시고, 또 이제 궁극적으로 이제 다들 이제 취미뿐만이 아니고 또 어떤 여러 방면의 봉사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예술 그 동아리로서 어떤 한 이제 그 위치를 한번 잡아보고 싶은 이제 그런 게 제 계획입니다. <laughs> 네. 다양하게 많이 있죠. 다양하게 많이 있고, 예전에 그 저희 이제 우리 예술 동아리이긴 한데 저희가 사실은 이제 다양한 연령층이 모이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그 나이대에 맞는 이제 지혜로움이 다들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그림뿐만이 아니고 서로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그 지혜들을 서로 공유하면서 음, 어떤 그 여러 가지 다양한 그 그런 것을 그러니까 공유할 수가 있는 거. 그래서 예전에 저희는 그 새벽 시장도 같이 서 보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뭐, 뭐 물건도 구입을 해서 같이 나누기도 하고 뭐 그런 행사도 했었는데, 어, 사실 그림 그리는 순간순간, 그 다음에 작업을 해서 어, 완성했었을 때 그때 가지고 오는 희열 뭐 이런 것들이 어, 저로, 저도 그렇고 또 우리 회원분들도 그렇고 굉장히 아주 큰 뿌듯함을 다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 동호회에서 한 육 년 정도 된 동호인 임선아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동네고 동네 분들이 되게 많이 오시고요. 그 다음에 연령대도 되게 다양하시고 하다 보니까 예, 그림만이 목적이 아니고 서로 이제 편안하게 얘기하면서 뭐 고민 얘기도 하고, 그다음에 생활의 팁 같은 것도 얻을 수도 있고, 예, 그래서 되게 마음 편하게 사실은 어, 다닐 수 있는 그런 동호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뭐 그 전에는 제가 이제 그림이라는 거를 이렇게 그려서 뭔가 집에다가 어, 걸어 놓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어, 이렇게 동호회에서 그림을 그리면서 집에도 제 나름의 서양화 그림이 걸리고 제가 그린, 그 다음에 제가 또 원하는 그림으로 여러 개를 바꿔서 그릴 수도, 그러니까 걸어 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실은 뿌듯하기도 하고 가족들도 되게 막 만족스러워하고, 그래서 아, 그림 살 돈 벌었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개인차가 좀 있긴 하지만 선생님이 워낙 실력이 좋으셔가지고요. <laughs> 한, 저 한 오, 육 년 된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모이는 걸로 생각하면 사실은 그렇게 오랜 기간이 걸렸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laughs>